군이 충무원 앞에 있는 위치의 적절성과 인물에 대한 적절성은 계속 논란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의미와 가치를 부각할 수 있는 곳으로 재배치하는 것을 충분히 검토해야 된다. 이런 측면에서 논의가 됐고 그런 부분에서 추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다음 자료 보시면, 그래서 제가 종합발전계획이 이, 있다고 하니 종합발전계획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육사 중기 발전 연구 자료를 주면서 종합발전 계획은 없다. 육사 중기 발전 연구 자료를 발간을 했고 이 발간한 게 이십이 년 시월이다. 근데 발간 당시에는 이전 계획이 없었지만 지금 전 교장이 얘기하시듯이 십일월에 추가 과제로 선정을 했다. 이렇게 지금 답변이 왔어요. 그러면 종합발전계획하고 육사 중기 발전 연구 자료하고 뭐가 다릅니까? 아니 지금 육, 육사에서 저에게 주, 우리 의원실에 지금 답변을 준 거는 지금 총장도 학교 종합발전 계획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육사, 육사에 종합발전 계획 자료 좀 보내달라고 그랬더니 종합발전 계획은 없고 육사 중기 발전 연구 자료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연구 자료랑 발전 계획서랑 같아요?
그거는 제가 떠난 다음에 이게 답변한 거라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권영호 교장.